오늘도 전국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폭염특보도 이어지겠으니 각종 온열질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국에 구름이 많겠고요. 아침까지 경기 남부를 제외한 수도권과 강원 북부 지역에 0.1mm 미만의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 한낮에는 기온이 아침보다 더 오르겠고요. 최고 체감온도 33도 이상으로 오르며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만큼 각종 온열질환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녁까지 제주도에, 밤까지 수도권과 강원도, 충청권, 전라권, 경북 내륙, 경남 북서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서울, 경기도, 강원 내륙과 산지, 세종, 충남 북부, 충북 중북부에는 5에서 60mm, 강원 동해안과 대전, 충남 남부, 충북 남부, 광주와 전남, 전북, 경북 내륙, 경남 북서 내륙과 제주도에 5에서 40mm 강수가 예상됩니다. 특히 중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30에서 60mm의 매우 강한 소나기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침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구름 사이로 햇볕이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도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피부 건강을 위해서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날씨 정보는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